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로제 찜닭을 시켰어요. 여기에 그 납작당면을 두 번이나 추가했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거는 참치 마요 김밥, 매운 어묵김밥, 그냥 일반 김밥 이렇게 있고요. 치킨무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음료는 스프라이트 마실게요. 잘 먹겠습니다.
라스트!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꾸덕꾸덕한 로제 찜닭에 김밥을 같이 먹어봤습니다. 역시 이 로제 찜닭은 역시 둥근 당면보다 납작당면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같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면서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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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